뿅! 안녕하세요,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. 오늘도 제가 오창에 있는 은정 실내 바다 낚시터 왔고요. 여기에 뺀찌가 주 어종이죠. 그래서 뺀찌 한번 잡아볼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우럭도 넣고 감성돔, 그리고 방어, 도다리 이렇게 들어갔다고 하니까 뺀찌도 잡으면서 한번 다른 어종도 잡아보도록 할게요. 들어가서 뵐게요. 뿅! 한 마리 왔습니다. 뺀찌 같아요. 뺀찌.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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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도망갔습니다. 왔습니다. 다시 왔습니다. 걸려들었어. 뺀찌 잡았습니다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오씨. 뺀찌 잡았습니다. 역시 은정 실내 낚시터는 뺀찌의 천국이죠. 너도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왔습니다. 왔습니다. 뺀찌 가, 걸려들었어. 지금 뺀찌 낚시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지렁이 손톱만하게 달아서 캐스팅 하는 거고요. 수심은 지금 백삼십 센티미터 줬어요. 히트! 걸려들었어.
걸려들었어. 아세요. 뺀찌 또 잡았죠? 너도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잘생겼죠? 한 마리 왔습니다. 왔는데 아직 먹진 않아요. 끌고 가죠? 역시 그걸 빼야 돼. 로시오 걸려들었어. 뺀찌 또 걸려들었죠? 자, 보세요. 이쁜 뺀찌 보여드릴게요. 너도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오, 칠십. 감사합니다. <laughs> 수심 알려주세요. 이렇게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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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들었어. 어, 아, 에이, 맞았네. 입질은 예쁘게 했는데. 한 마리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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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건지 말 건지. 안 먹네요. 안 먹어. 왔습니다. 아, 한번 딱 하고 마네.
걸려들었어.
따박따박 잡아내시네요, 사장님.
네. 오. 걸려들었어요, 뺀찌. 너도 걸렸으니까 어떻게 해야겠니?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오늘 제가 은정 실내 바다 낚시터에서 잡은 뺀찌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 마리, 열 마리네요, 열 마리. 이렇게 잡았습니다. 대단한 실력이죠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재밌게 놀았네요.